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 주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다윗의 자손을 주라고 부른다. 두 번째는 서기관들의 외식에 대해서, 세 번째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다윗은 다윗의 자손을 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압제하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다윗의 자손, 곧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족의 염원이었던 로마로부터의 독립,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그런 다윗의 자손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으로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표현이 완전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온전한 것이 아님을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리스도의 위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자손을 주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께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자손이라는 호칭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단순히 다윗의 후계자로 오신 것이 아니라 다윗의 주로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처럼 주위를 정복하는 그런 후계자가 아니라 섬기는 다윗의 주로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서기관의 외식하는 문제, 서기관들의 위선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서기관에 대해서는 삼월 이십이일 주일 묵상 도움말에서 다음에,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서기관은 모세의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던 그 일에 전념하던 사람이다. 그런 서기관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했겠습니까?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에 보면 일단 서기관들의 옷을 주목해 보십시오. 긴 옷입니다. 제사장 의복을 연상할 수도 있고 또 권위적인 그런 복장일 수도 있고 또 일반 시민들과는 구별된 그런 의복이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을 랍비라고 불렀는데요. 그들은 인사를 받고 회당의 높은 자리, 잔치의 상석을 추구했던 것이었습니다. 백성을 잘 가르쳐야 하는 서기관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보란 듯이 길게 외식하고 위선적인 그런 종교 행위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욱 강력한 심판을 예고하십니다. 세 번째는 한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아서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 보실세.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여기 헌금을 또 돈을 넣었다 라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던졌다라는 단어입니다. 당시의 헌금함은 쇠로 되어 있었고 입구가 이렇게 나팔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동전을 던져 넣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옆에서 그 소리를 듣고 있으면 동전의 크기나 양이 어느 정도 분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매일 성경 오늘 묵상 본문 도움말에 고드란트, 렙돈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고드란트는 로마 화폐에서 가장 작은 화폐 단위였고 유다 화폐로는 두 렙돈에 해당되었습니다. 두 렙돈은 당시 노동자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의 육십사분의 일 정도의 가치였습니다. 단순 무식하게 오늘 우리나라 최저시급으로 환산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약 두 렙돈은 천칠십삼 원쯤 됩니다. 부자는 많이 헌금을 했습니다. 부자는 많이, 가난한 과부는 적은 금액을 헌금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과부의, 과부의 헌금을 인정하시고 있습니다. 더 많이 넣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제자들에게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액수로 보면 부자가 훨씬 더 헌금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가난한 과부가 더 많이 헌금했다고 칭찬합니다. 그 이유를 사십사 절에서 설명합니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부자는 일부분을 헌금했지만 과부는 전부를 헌금했기 때문입니다. 얼마를 헌금했느냐 아니라 헌금하고 난 뒤에 남은 거기에 우리가 초점을 두어야 됩니다. 누가 많이 했느냐가 아니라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남은 것이 어떻게 되는가. 십일조를 하고 난 뒤에 십의 구조를 어떻게 사용하고 활용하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세 가지 이야기, 메시아에 대한 오해와 수정, 서기관들의 외식, 한 가난한 과부의 헌금, 이것을 모아서 이야기해 볼까요? 메시아를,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필요와 내 염원을, 내 소원을 기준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돋보이고 싶은 그런 욕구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외양이 되었든 내양이 되었든 옷이 되었든 거칠애가 되었든 또 보이지 않는 나를 의롭게 보이려고 하는, 존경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우리의 추구들이 있습니다. 의롭게 보이려고 하고 잘 보이려고 하는 자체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위선적이고 외식하는 것이 문제가 안 되겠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그런 모습들일 수 있습니다. 돈이나 액수에 의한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돌아보게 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따르는 삶의 자리, 진정한 제자도는 어떤 자세와 마음가짐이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나의 동기들, 사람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 내 자신에 대해서 내 자신을 어떻게 볼 것인지, 그리고 돈, 또 내 생각이 이렇게 기준이 되려는 여러 가지 것들. 어제의 본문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제의 본문의 주요 내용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자면 뭘 제대로 못하고 있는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아닌 경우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든 사람을 바라보든 내 시선, 내 기준이 정화되고 고쳐 나가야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삶의 자리들이 되기를 기도하며 시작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하겠습니다.